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.
친구들 안녕, 수지쌤이에요. 그런데 무슨 고민을 하고 있냐고요? 아, 라라쌤한테 받은 귤 세 개와 제리쌤한테 받은 귤 네 개를 합쳐서 총 일곱 개의 귤인데 이것을 한 번에 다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점심에 몇 개 먹고 저녁에 몇 개 먹을까 고민 중이었어요. 음, 점심에 많이 먹고 싶으니까 점심에 다섯 개, 저녁에 두 개 먹을까? 아, 아니야. 저녁에 귤 두 개는 너무 적어. 점심에 네 개 먹고 저녁에 세 개 먹을까? 아, 계속 고민되네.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수를 모으고 다시 가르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눈은 크게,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! 모으기는 둘 이상의 수를 모아서 하나의 수를 만드는 것이에요. 예를 들면 강아지 네 마리와 두 마리가 모이면 여섯 마리가 되지요. 이것을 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. 하나 더 확인해 봅시다. 참새 세 마리와 참새 다섯 마리가 모이면 총 여덟 마리가 되지요. 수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. 가르기는 하나의 수를 둘 이상의 수로 나누는 것을 말해요. 샌드위치 여덟 개를 샌드위치 네 개와 네 개로 가르기 했어요. 샌드위치 여덟 개를 삼과 오로 가르기 할 수도 있고 일과 칠로도 가르기 할 수가 있어요. 수를 가르기 하는 방법은 다양하답니다. 우리 십이 되도록 두 수를 모아볼까요? 일과 구를 모으면 십이 되고 이와 팔, 그리고 삼과 칠, 사와 육, 오와 오를 모으면 십을 만들 수 있어요. 잘했어요. 이번에는 십을 두 수로 갈라봅시다. 십은 일과 구로 가를 수 있어요. 또 십은 이와 팔, 삼과 칠, 사와 육, 오와 오로 가를 수 있어요. 여러분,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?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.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. 실력 다지기! 두 수를 모으기 해봅시다. 일 번, 일과 오를 모으면 얼마가 될까요? 귤 하나에 귤 다섯 개를 모아두었더니 총 몇 개가 되지요? 모두 여섯 개가 되지요?
일과 오를 모으면 육이 됩니다. 지금 한 방법을 떠올리며 이 번부터 차례대로 해결해 봅시다. 이 번. 이와 육을 모으면 그래요. 팔이 됩니다. 삼 번. 삼과 사를 모으면 칠이 되지요. 사 번. 오와 삼을 모으면 맞아요. 팔이 되지요. 우리 친구들 정말 잘 해냈네요. 짝짝짝짝짝. 다음 문제. 십을 두 수로 가르기 한 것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십을 두 수로 가르기 했을 때 일과 구, 이와 팔, 삼과 칠, 사와 육, 오와 오로 가를 수 있었지요. 보기를 확인해 보니 일 번만 맞고 나머지 보기들은 틀렸네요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그럼 계산이 틀린 보기들을 고쳐볼까요? 보기 이 번은 이와 팔이어야 하고, 보기 삼 번은 삼과 칠, 보기 사 번은 오와 오여야 하죠. 정말 잘했어요. 우리 친구들, 친구들과 함께 모으기와 가르기 공부를 했더니 처음에 선생님이 했던 고민에 대한 해답을 얻었어요. 아무래도 맛있는 귤을, 귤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다 먹어버려야겠어요. 친구들, 오늘 배웠던 모으기와 가르기 내용 잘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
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. 배이스캠프.